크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빨간색과 초록색의 조합 하면 떠오르는 항공사가 있으신가요? 저는 한 항공사가 바로 떠오르는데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이 떠올리시는 바로 그 항공사, 티웨이 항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내 엘씨씨 항공에 대해 알고 싶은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영상인데요. 이 이야기를 함께 해주실 티웨이 항공 객실기획팀에 계시는 김지영 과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간단한 소개와 함께 우리 티웨이 항공에 대해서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티웨이 항공에 근무하고 있는 객실기획팀 소속 김지영입니다. 어, 지금 티웨이가 올해로 열한 살이 되었어요. 네, 열한 살이 됐습니다.
아, 벌써 열한 살이 됐구나.
네, 어린이.
네.
<laughs> 십 대.
<laughs> 네, 아직은 십 대.
<laughs> 네, 십 대죠.
네.
어, 티웨이가 한 살 됐을 때 제가 입사를 했고요.
아, 어.
음, 국, 어, 객실 승무원, 그리고 객실 사무장, 그리고 기내방송 교관, 그리고 객실 승무원 훈련 교관, 그리고 객실 승무원 실무 면접관을 거쳐서 <laughs> 굉장히 많은 일을 했는데요.
네. 음. 아. 아. 정말 대단하신 분이네요. <laughs> 아, 제가 오늘 좀 잘 보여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운이 좋았죠. 네. 음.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객실기획팀에서, 어, 객실기획의 그 전반적인 역할을 그 보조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 저 인터뷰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저희 티웨이 항공의 그 티웨이라는 그 이름에 뜻이 있다고 하던데 어떤 뜻이 담겨져 있을까요?
음. 네. 뭘까요?
T, T 뭘까요?
네.
<laughs> 뭔가 웨이는 뭔가 방향, 약간 길 이런 느낌이니까 T에 뭔가 다른 이야기가 담겨져 있을 것 같은데.
많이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T가 핵심이겠죠.
네.
네.
아, 그쵸.
어, 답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laughs> 궁금해요.
<laughs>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세 가지인데 이제 첫 번째가 today, 오늘.
어, 세 가지, 네. 아, today.
그리고 두 번째가 투모로우, 내일이죠.
아, 네, 내일이죠.
네. 그리고 마지막에 투게더라는 뜻입니다.
아, 네.
즉, 오늘도 내일도 함께하는 항공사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음, 아, 네, 네.
이런 티웨이 정신, 그 방향대로, 웨이, 네, 그 방향대로 가는 그런, 음, 뜻을 가지고 있고요.
가는, 어.
그 T와 웨이 사이 apostrophe가 하나 있어요.
아, 네네네. 음.
영어로는 소유격을 말하는 거죠.
네네.
이게 바로 고객의 뜻입니다. 고객의 말.
아,
그 apostrophe를 좀 확대를 하면요, 약간 말풍선 모양 같잖아요.
네. 아, 네, 그쵸.
네, 그 안에 이제 고객의 목소리가 담겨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오늘도 내일도 함께하는 여러분의 항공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되게 많은 뜻을 가지고 있네요.
음. 네, 외우느라 힘들었어요.
음. <laughs> 우리 또 티웨이 항공이 엘씨씨 항공이잖아요.
<laughs> 음. 그죠. 음.
어, 다양한 나라로 이제 비행을 갈 것 같은데 취항지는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어, 많이 가요.
많이 가나요? <laughs>
<laughs> 일단 이천이십 년 일월 기준, 그러니까 코로나 발생 이전이죠.
네. 네.
그때 기준으로 저희가 총 오십오 개국을 갔었는데요.
음, 음,
그중에 국제선이 사십칠 개, 네, 나머지가 이제 국내선 주로 이제, 어, 대구, 제주 이렇게 많이 갔었는데요.
음. 네. 아, 네네. 음.
어, 한마디로 말해서 아프리카, 유럽, 오세아니아, 그리고 뭐 이제 중남미 이런 데 빼고는 다 갑니다.
음. 네. 네. 다 가는구나.
네, 그래서 주로 동남아시아 쪽, 그리고 중국, 일본 쪽을 주 노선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아. 네네. 음. 음. 네네.
그리고 부정기편으로 해서 어, 이제 고객 수요가 있을 때 다른 곳도 많이 갑니다. 뭐 러시아 이런 데도 가고 있고, 괌, 사이판, 세부 이런 데도 가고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코로나가 발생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 고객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저희 승무원들의 안전을 위해서 아무래도 국내선 위주로 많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면 우리 이제 항공사마다 그 이제 비행을 하는 비행기 기종이나 이런 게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우리 티웨이는 어떤 비행기를 네, 가지고 있을까요?
네, 네, 네. 음. 네. 크게 비행기가 이제 에어버스가 있고 보잉이 있겠죠.
음, 음, 보잉이죠.
네, 저희는 보잉사의 비행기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네. 아, 네네. 음, 음.
또 비행기가 이제 그 이 층짜리가 있고 일 층짜리가 있잖아요.
네, 일 층짜리가 있죠.
저희는 일 층짜리, 그리고 또 하나로 비행기가 아일이 두 개인 개가 있고 하나인 개가 있죠.
네. 음. 그 하나가 있죠.
네, 저희는 이제 아일이 하나인 그런 단일 기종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보잉 칠삼칠 팔백항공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음, 음. 네. 네네.
어, 저희가 올해 말쯤에 에어버스 삼삼공을 또 들여올 예정입니다.
아. 어, 좀 큰 비행기 아닌가요, 그거는?
네. 큰 비행기죠. 아일도 두 개.
네.
네, 네.
음, 아일도 두 개고.
그렇게 해서 그 비행기가 들어오면 저희가 이제 호주라든지 싱가포르, 그리고 좀 더 그 장거리 노선을 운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음, 네. 어, 어.
기대해 주세요. <laughs> 음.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보통 항공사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객실 승무원 아니면은 운항해주시는 운항 승무원 분들이 이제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어, 항공사에 계시는 이제 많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많은 분들이 일을 하고 계시는데 그 항공사 안에 있는 직무가 또 이 외에도 다른 게 있을까요?
네. 음. 음. 많죠.
많죠.
네, 많죠.
<laughs> 많죠.
진짜 많아요. <laughs> 그래서, 어, 항공사에서 근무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맞아요. 음.
보통 항공사는 객실 승무원 혹은 이제 기장, 부기장이라고 그러죠.
네.
운항 승무원 이렇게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그 뒤에 안 보이는 곳에서 정말 비행기가 안전하게 운항하기 위해서 많은 일을 해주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네. 그쵸. 음. 음.
운항 관리자분들도 계시고요.
음.
정비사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저희 그 승객의 수송을 책임져 주시는 그 운송 지원팀, 그 팀도 있고요.
그쵸. 음. 음.
정말 너무 많아요. 네.
음.
하다못해 그 화물을 갖다가 제대로 좀 효율적으로 실을 수 있도록 관리해 주신 로드마스터라는 분들도 계시고요.
음. 음. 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네.
정말 들어보지, 쉽게 접하지 못한 그런 직무도 굉장히 많이 있네요.
네, 네, 네.
사실 그 한 팀이 빠지면은 비행기 하나가 뜨는 게 조금 어렵잖아요.
맞아요. 네.
음, 그럼요.
나사가 빠지는 것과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직무가, 어, 중요한.
정말 모든 직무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가장 궁금한 건 또 객실 승무원의 직무잖아요.
네.
듀티 어떤 일을 하는지 네, 조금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laughs> 네, 네. 음. 네.
객실 승무원하면 어떤 일을 하는 것 같으세요?
음. 저는, 아, 저는 사실 해봤기 때문에 <laughs> 너무 알긴 아는데, 사실 보편적으로 보기에는 이제 조금 서비스를 도와주는 사람, 그리고 뭐, 안전을 지켜주는 사람, 여기까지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렇죠. 음, 음, 맞아요.
음.
어, 저희 티웨이 항공에서는요, 객실 승무원을 하늘 위의 소방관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음. 음.
그 정도로 안전에 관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음. 그쵸. 음. 음.
일단 객실 승무원 업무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비상탈출, 그리고 기내 안에서 발생하는 모든 비상 상황에 대응하는 업무가 있고요.
음.
어, 지금 우선순위대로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평소 기내의 안전과 보안을 담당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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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 보안하면 약간 테러? 이런 거, 예, 그런 것도 생각하실 수 있고요.
그쵸. 테러. 음. 음.
그리고 세 번째로 도움이 필요하신 승객분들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하겠죠.
음. 그쵸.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기내 서비스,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사실 지금 말씀해주신 한 네 가지 정도 중에 거의 대부분의 부분이 약간 뭐 안전이나 보안이나 이런 것들이 중점적으로 맞춰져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서비스가 가장 주 목적이고 주 듀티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안전이 승무원의 가장 큰 듀티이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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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서비스도 중요하겠죠.
아, 중요하죠.
아주 중요하죠.
음, 음,
그런데 그거는 이제 그 겉으로 보이는 대부분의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음, 음, 음,
그 밑에 안 보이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역할이 있습니다. 객실 승무원에게 있어서 최고의 서비스는 승객분들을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모셔다 드리는 것이겠죠.
음, 그렇죠.
그렇기 위해서는 기내 안전과 보안, 그리고 혹시 모를 비상사태에 대해서 현명하게 적절하게 잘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음. 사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항공업계가 조금 많이 힘들었잖아요. 지금도 사실 조금 힘들기도 한데.
그렇죠. <laughs> 모든 분들이 지금 너무 힘든 상황을 보내고 계시죠.
<laughs> 그렇죠. 네. 근데 그래서 이런 상황에 지금 티웨이 항공사는 어떠한 상황인지 알 수 있을까요?
예. 음. 네. 어, 우선은 그 항공사 운영에 들어가는 고정 비용이 있잖아요.
음. 음, 네.
인력비라든지 비행기 리스 비용이라든지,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지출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인력을 현재 굉장히 효율적으로 운영 중이에요.
네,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지금 실제 많은 노선이 줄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필수 인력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다고 해서 누구는 계속 쉬고 누구는 계속 일하고 이건 아니고 이렇게 그 근무 시간을 잘 맞춰서 순환적으로 휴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어. 음. 네.
어, 그리고 저희 화물기도 띄우고 있어요. 어, 베트남이라든지 국내외적으로 사업적 수요가 많은 곳을 대상으로 해서 화물기를 띄워서 또 이익을 창출하고 있고, 아, 그리고 저희 지금 티웨이 훈련센터가 작년에 저희 개관을 했습니다.
아, 네. 음. 음. 네. 아, 네네.
예, 그곳에서 승무원 체험도 많이 해보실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어, 실제 비행기 탑승하셔가지고 승무원 역할을 해보시는 그런 프로그램도 많이 기획을 하고 있고요.
응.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무착륙 관광 비행이라고 해서 면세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혹시 면세 비행 들어보셨나요?
네, 면세비행 들어보기는 했어요. 제가 가보지는 못했는데 면세비행 들어보긴 했어요.
네. 네. 음.
되게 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항공사들이 되게 약간 획기적인 생각을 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착륙 없이 갔다가 바로 오는 그런 비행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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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음.
예를 들어서, 어, 김포나 인천에서 출발을 해서 일본 상공, 그 후쿠오카, 후쿠오카 같은 곳, 그런 곳 상공을 한번 이렇게 한 바퀴 삥 돌고 오면서 비행의 기분을 느껴보는 비행 그런 여행인 거죠.
음. 음. 아, 네네네. 음. 음, 음. 그쵸. 음, 그쵸.
그리고 덤으로 면세품도 구입하실 수 있는, 예.
음. 어.
그리고 평소보다 비행기 티값이 싼 편이에요.
사실 이제 코로나 사태가 저는 진정이 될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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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당연히 백신도 지금 진행 중이고.
음.
근데 그러고 나면은 이제 항공사에서, 항공사에도 뭐 항공업계에도 좀 큰 변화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예상을 하시나요?
네. 네. 아마 저는 전 세계에 있는 항공사가 다 이 날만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laughs> 그럼요. 네.
일단 채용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겠죠.
아, 네.
비행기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날 거고요.
어, 그쵸.
노선도 굉장히 많이 확장이 될 테고 정말 폭발적인 여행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음. 음, 음,
그래서 여러분 지금 준비 잘 해놓으시고 코로나 끝나자마자 저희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쵸. 음. 네. 저도 진짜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laughs> 네.
여행이 너무 가고 싶고, 막 해외여행이 너무 가고 싶고.
네. 맞아요.
근데 저 같은 사람들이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럼요. 음.
딱 이제 다른 나라 갈 수 있습니다 하자마자 아무래도 이제 난리가 나지 않을까.
음. 네. 짐 싸고, 네, 가자.
<laughs> 가자, 바로 떠나자.
<laughs> 네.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음.